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현재 시간은 4월 4일 오후 2시 16분이고요. 자, 오늘은요 바로 빅타임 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기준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뭐 앞서 말씀드렸던 업비트 기준으로 UX링크 코인과 유사한 패턴들을 보이고 있죠. 대부분 지금 alt와 밈 코인들이 대부분 같은 모습의 패턴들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특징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이번에 지금 빅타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가 85원인데 한번 그 99일선 근처까지 대략적으로 한 115원 정도까지 시세가 한번 단기적으로 분출이 됐죠. 단기적으로 조금 이제 돌리는 패턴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뭐 어쨌든 뭐 미국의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뭐 미국의 기술주 나스닥들이 대부분 지금 큰 폭락이 나왔기 때문에 메인 코인 시장도 좀 많이 망가진 상황입니다. 수급적인 부분에서 좀 많이 엇갈리는 상황인데요. 그런 와중에서도 지금 저희 코인스코어는 차주를 굉장히 뜨거운 반등의 장으로 보고 있다. 반등의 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구간 85원 정도 구간에서요. 그리고 여기 9일선 보이시죠? 대략적으로 80원인데 80원에서 85원까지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를 접근하시면 다시 한번 110원을 넘어가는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길게 놓고 보면요. 사실 시장에서 관심이 없는 상황입니다. US링크와 좀 마찬가지 패턴이라 좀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과매도권을 2월 달에 한번 나오고 그리고 나서 지금 divergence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기술적 rebounding이 나왔다는 점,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목표 가격을요 대략적으로 110원에서 120원까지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다. 근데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찐바닥은 아니라는 거죠. 예, 다음 주 이제 뭔가 이제 기술적 반등, 코인 시장에서 메인 코인 시장에서 기술적 반등장이 좀 나오면 그때 우리가 어느 정도 이런 코인들이 급등이 나올 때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관점을 좀 제시해드리니까요. 빅타임 코인 좋긴 하지만 좀 더 멀리 볼 수 있는 코인이 많습니다. 그 코인들 또 환승하실 코인들 궁금하시면 해당 영상 아래 댓글에 무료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물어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그 코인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